이거 촬영하는 거야, 연습이야?
쿠키 영상.
촬영. 응.
넌센스 퀴즈. 자, 장우야. 5는 0을 이겼어. 그리고 0은 2를 이겼어. 그리고 2는 5를 이겼어. 그럼 이게 뭘까?
에?
이상하잖아. 뭐지?
돼지? <laughs>
5는 0을 이겼대. 그리고 0은 2를 이겼어. 2는 5를 이겼어.
아,
이게 이긴 거고 이게 진 거야. 뭐지?
인이 잘 안 보이는데.
이긴 거 진 거야. 뭘까? 정답 공개할까? 안 가르쳐줄 거야.
야!
아, 가르쳐줄게.
<laughs>
이거는 가위바위보야. 가위바위보 5는 이거지. 그리고 0은 없어.
아!
그리고 0은 이거야. 찌는 이거야. 그리고 2는 손가락 2개.
아.
5는 이렇게 하면 다 이긴 거잖아.
아, 이거 이 뭐야?
그럼 이거는 해봐.
<laughs>
자, 5 해봐. 5 해봐.
아.
이렇게 해봐. 오, 장우가 이겼어.
됐다.
그리고 0 해봐, 준호. 난 찌 하면 네가 이겼어. 그리고 2 해봐. 내가 졌어. 네가 이겼어. 그럼 이게 다 이긴 거고 이게 진 거니까 이건 가위바위보야.
아.
그리고 한 개 더 있어. 그리고 두 개 더 있어.
어? 뭐야?
모든 사람이 앉아있을 때 모든 사람을 일어서게 하는 숫자는?
100?
아니야.
응?
정답은 일단은 1, 2, 3, 4, 5, 6, 7, 8, 9, 10 안에 있어.
5, 6, 7, 8, 9, 10. 9, 10. 한 줄로. 그래? 한 번에 다 일어서게 하는 거?
응. 모든 사람을 일어서게 하는 숫자.
한 개도 모르는데.
바로 5이야.
에?
다섯!
에?
다섯!
한 번.
다섯이야. 다섯 이거지, 5.
응.
5는 다른 말로 하면 다섯 오자.
왜지? 어?
다섯!
4어?
다 서라고, 다 쓰라고.
4어?
앉아있는 걸 쓰라고, 이렇게.
아! <laughs> 알겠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뭘까?
알겠다. 0?
아니야, 아니야. 0도 아니야.
1?
아니야.
<laughs> 마이너스 0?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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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뭐야? <laughs> 에?
19만. 19만.
뭐지?
19만! 잘 봐,
아! 아!
19만!
<laughs> 아!
쉽네, 쉬워. 19만 쉽잖아.
<laughs> 와, 이럴 수도 있어?
응, 이럴 수 있어.
<laughs>
엄마가 파스타를 맛있게 만들었는데 지호 거를 만들었는데 장호가 놀러 온 거야.
응.
그래서 엄마가 지호한테 장호랑 나눠 먹어라고 했어. 근데 엄마가 큰 접시에다가 그냥 한 접시를 파스타를 주신 거지. 그리고 장호랑 나눠 먹어야 돼. 그럼 어떻게 나눠 먹어야 될까? 똑같이 나눠 먹어야 되겠지.
반.
그치?
네.
똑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저울이 없어. 그래서 똑같이 나눌 수가 없단 말이야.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먹으면 둘 다 불만이 생기지 않을까?
몇 개를 빼면 되는데?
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씩.
면 길이가 다 다른데? 길이 다 잘라야 돼?
그래도 괜찮잖아. 개수는 똑같잖아.
한 개 더 만들면 되죠.
한 개 더 만들어?
네.
그럼 지호가 덜었는데 지호 쪽에 더 많이 가지고 갔어. 그럼 장호 어떡해? 아니면 장호가 덜었는데 장호 쪽이 더 많아 보여. 원래 남의 게 더 많아 보이거든?
남의 떡이 커 보인다.
맞지? 엄마가 똑같이 나눠줘도 원래 남의 게 더 커 보인단 말이야. 그럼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어.
맞아.
뭐 어떻게 하면 불만이 안 생길까?
둘 다 없어?
둘 다 안 줘? 그럼 불만이 안 생길까?
배고프잖아. 배고픈 불만이 생기지.
음, 음.
그건 둘 다 한 개씩 컵라면.
둘 다 컵라면을 한 개씩? 근데 한 큰 그릇에 모아져 있다니까?
한 큰 한 그릇 더 만들어.
모르겠어.
아, 엄마한테 한 개 더 만들어 달라 그래?
모르겠어.
아, 그럴 시간이 없어.
아까 했잖아.
배고파 죽겠어. 지금 이거 나눠 먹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나? 장어 놀러 온 거 가라고.
장호를 보내버려? 그럼 장호가 불만이 생기잖아.
와.
지호 누나 나빠. 이제 다시 안 해. 이러면 어떡해.
<laughs>
둘 다 불만이 생기지 않고 똑같이 나눠 먹을 방법.
뭐예요?
엄마랑 선생님이랑 아무도 관여하지 않을 거야. 니네 둘이 해결해야 돼.
답은 알아요.
응.
아, 뭔?
자.
뭔데요?